안녕하세요. 이우규입니다. 먼저 본 토론회를 준비해 주신 광장TV 관계자 여러분, 함께 토론에 참석해 주신 세 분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본 토론회를 시청해 주실 국민 여러분께도 고마움을 전합니다. 지금 우리 진안군은 지역 소멸이라는 위기와 국민을 위한 정치, 행정 시스템의 부재로 국민의 삶이 행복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방자치 30년 동안 진안 국민을 위한 준비된 사람이 아닌 몇몇 특정 그룹에 의해 선택된 후보가 대물림 정치가 이어지면서 그들만을 위한 정치가 지금의 결과로 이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얼마 전 내란수괴를 비세혁명으로 교체하고 우리는 이제 이재명 대통령 시대에서 정치의 효능감을 맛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국민의 힘으로 교체하고 새로운 리더에 의해 진안 국민으로서 정치의 효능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는 교체와 변화를 위한 도움닫기의 자리입니다. 교체와 변화에 대해 정치가 명확하게 답을 해야 합니다. 저는 교체와 변화를 위해 다음과 같이 몇 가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 기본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기본소득, 기본사회의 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기본적인 삶을 보장하는 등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고 청년, 다문화, 귀농, 귀산촌의 문제도 도외시하지 않겠습니다. 문화, 관광, 홍보, 콘텐츠를 통해 유튜브 구독 100만 시대를 만들겠으며 전국 최고의 워케이션 공간 제공으로 200만 관광객 시대를 열겠습니다. AI 인공지능으로 농산물에 대한 유통 판매 시스템을 구축, 농산물 가격을 안정시키겠습니다. 적극적인 돌봄 서비스를 통해 아이와 어르신까지 안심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국민이 직접 정책에 참여할 수 있도록 국민의 민원은 군수 민원 전용 전화와 군수에게 바란다 코너를 운영, 군수가 직접 답하고 결과 또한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어떠한 기득권과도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불의와도 맞서 싸우겠습니다. 불의가 법이 될 때 저항은 의무가 된다라는 말처럼 불합리한 현실에 맞서 국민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는 것에도 주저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진안군이 공사판이 아닌 문화 콘텐츠로 희망과 미래가 있는 진안을 만들어 보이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에 새술은 새 부대에 진심과 최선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재정 자립도가 낮아지는 문제는 뭐 주민이나 그래서 기업이 없어서 세금을 못 걷는 경우도 있지만 국가로부터 받은 국도비를 교부세 등을 전체적으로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우리 국민에게 꼭 필요치 않는 사업들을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계속 생기는 상황입니다.
이거든요. 예비비의 문제도 사실 그렇습니다. 예비비는 우리가 꼭 필요할 때 사용하라고 아마 법정으로 3%까지 예비비를 둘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가 예산 편성을 해 놓았지만 사용을 하지 않고 계속 넘어가다 보니까 우리가 그 안전 불감증에 있듯이 예비비를 그렇게 전용해서 사용한 거예요. 사실 예비비를 사용한다는 것은 군수나 또 책임자나 사실 엄중하게 생각하고 그것이 꼭 필요한 때 사용돼야 되는 사항인데 그렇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국민들이 좀 잘 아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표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이 실시되는 것 같습니다. 또 이것뿐만 아니고 더불어민주당과 기본소득당이 발의한 읍면 주민에게 월 30만 원 지급이라는 농촌 기본소득법도 발맞춰 나가는 것 같습니다. 또 이 사업과 별도로 이재명 대통령께서 추진하고 있는 햇빛 소득마을 사업에도 적극 우리가 동참해서 햇빛연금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되는 것도 우리 과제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소득은 사실은 전라북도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또 여기 있는 여기 후보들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진안군도 자체적으로라도 준비돼야 될 사항입니다. 우리 농촌이 지역 소멸 위기에 있으면서 꼭 필요한, 정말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국가가 하지 않아도 우리가 해야 될 사항인데 국가가 이렇게 시범사업을 하고 있으니 우리 진안군도 시범사업이 잘 준비돼서 우리가 시범사업 지역으로 되면 그대로 시행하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안 되더라도 2018년도는 전국적으로 시행을 한다고 하니 그때까지 예산 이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충당할 것인지에 대해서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고, 처음에 2026년도에 바로 시행이 되면 저희는 지금 바로 예산을 구조조정해서 이 재원을 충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조정을 일단 하고 2028년에는 새로운 세원들을 발굴하고 이렇게 해서 이 기본소득 관련돼서는 꼭 잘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목조 전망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조 전망대는 국민의 대표기관인 의회에서 용역비를 삭감했습니다. 그런데 집행부가 풀 예산을 가지고 용역을 실시해서 목조 전망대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목조 전망대의 130억 원 중에서 국비가 65억인데 그때 공청회 때 그 최고 책임자인 군수께서 그러면 국비를 반납하라는 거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비용은 정확히 균형발전 특별회계입니다. 균형발전 특별회계가 지역 자원, 지역이 스스로 알아서 하는 게 있고 또 지역을 지원해서 하는 게 있는데 그건 지역이 스스로 하게 하는 예산입니다. 그러니까 예산을 명확히 알지 못하고 하신 말씀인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또 그것뿐만 아니고 거기에 보충되는 부대비가 한 100억이 넘게 들어갑니다. 또 그것을 유지 보수하는데 또 170억 정도 들어가는 돈이거든요. 이 돈은 완전히 우리 미래 세대의 돈을 빼먹는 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업들은 원점에서 재검토돼야 되고 법적인 문제도 분명히 절차 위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명확히 재검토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지방정원 관련돼서는 군수께서 그랬어요. 담당 공무원이 겁을 먹고 잘 추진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게 우리 진안의 현재 정치와 행정의 시스템이다라고 말씀드리는 사항이고요. 또 홍삼 집적화 단지에 관련된 사항은 명확한 목적, 또 무엇을 해야 되는지 로드맵이 정확히 있지 않다. 또 홍삼을 하고 있는 분들도 거기에 의구심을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업의 목적, 또 어떻게 로드맵을 갖고 있는지, 홍삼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어떻게 이룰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목조 전망대 관련돼서는 산림청 예산입니다. 균택 예산이고요. 그 예산은 명확히 지역 자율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산림청하고 협의는 해야 되지만 꼭 그 사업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군수가 얘기한 것은 우리 국민들한테 명확히 잘못된 답변을 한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조금 전에 우리 아까 고부님이나 이런 분들 다 말씀 주셨지만 의회가 이제 예를 들면 3억 이상, 5억 이상 국가 예산을 받을 사업은 의회에 보고하고 진행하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집행부는 그렇게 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해서 사실은 그런 예산이 우리가 꼭 필요치 않은 예산을 따오면 사실 복지나 진안군이 꼭 해야 될 사람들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예산 파이는 크지만 실질적으로는 다 수수깡 같은 그런 예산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후보들이 협력하고 또 여기 계신 후보들은 다 그렇게 약속을 했으니까 그런 것들이 잘 진행돼서 우리 국민들의 삶이 좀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지방자치의 문제는 이제 사실 시대적 과제입니다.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지방자치회로의 변경은 우리가 그냥 넘어갈 수 없고 반드시 해야 되는 정책이고 꼭 해야 됩니다. 지방자치회로 변화가 있지 않아서 지금 우리 지역에도 많은 폐해 같은 것들이 있는 겁니다. 사실은 읍면 단위로 지방자치회로 변경이 되면 지금 면에서 하는 사업들, 예를 들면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이런 사업들도 사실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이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로드맵을 정하고 이렇게 했으면 그렇게 빈 공간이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주민자치회가 전체적으로 그 지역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지역대에 뭐가 필요한지 어떤 걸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명확히 알고 있고, 사실 주민자치는 주민자치의 아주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겁니다. 주민자치회를 꼭 전하는 꼭 필요한 사항이고 꼭 실행해야 됩니다. 그래야 예를 들면 그 마을에서 있는 돌봄도 이루어집니다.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명확하게 복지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민자치회로 변화는 군수가 되면 바로 시행해야 될 가장 큰, 가장 시급한 사항이기도 합니다. 이상입니다.
사실 환경 문제는 약자가 환경 문제를 위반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힘 있는 자가 규칙을 어겨서 이익을 얻기 위해서 환경 문제를 일으키고 발생시키는 겁니다. 마량 주민들의 가장 큰 문제는 냄새일 겁니다. 그래서 악취 방지 조례도 만들어져 있는데, 그래서 악취는 좀 좋아졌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근본적으로 악취가 해결된 사항은 아닌 것 같고요. 최근에 보니까 그 돈분을 그 공공수역에 유출해가지고 그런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법이 걸리는데 거기에 뭐 가축 분뇨의 관리에 관한 법률인가가 있어요. 그 법이 좀 센데 그게 징역 5년이나 5천만 원 이하, 또 행정 벌까지 같이 부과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처음에 유출됐을 때 그걸 잘 처리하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왜 못했냐면 군에서 그 행정처분을 하려면 청문을 하면 되거든요. 그런 사실이 있는지 없는지 청문을 해서 처리하면 되는데 청문 절차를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경찰 사법기관에 했는데 사법기관에서 이게 증거가 불충분하다 이렇게 나온 부분이 있어서 이게 처분을 못한 부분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새로 또 이런 일이 발생을 했고, 또 하나는 행정의 무능함은 그러한 일이 발생을 했는데 무진장 축협에서 그 시설을 개인한테 매각을 했다는 겁니다. 행정 절차를 명확히 하지 않았으면 아마 새로운 사람은 그것을 매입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1차 법대로 하고 2차 법대로 하고 그러면 잘못하면 폐쇄될 수 있고 조업중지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랬을 텐데, 그렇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행정이 조금 적극적으로 이것을 명확하게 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마량 주민들은 뭐 크게 많은 것을 원하지 않는 겁니다. 나한테 뭘 먹게 살게 해달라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좀 깨끗한 환경에서 살 권리가 있다, 그걸 좀 해달라는 건데, 그게 헌법에서 정확히 명시되고 있는 겁니다. 환경권으로. 이 환경권은 그냥 추상적인 권리가 아니고 헌법재판소가 대법원에서 정확히 손배소송 등 제기할 수 있다라고 대법원의 판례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량 주민들이 저는 이것을 손배를 제기하면 우리 행정도 그냥 책임 없이 넘어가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 문제는 예전의 환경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은 심각하게 생각하고 명확하게 해결을 해야 될 사항입니다. 정치인들의 수준은 유권자들의 수준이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지난 정치가 오랫동안 낙후되고 이랬던 것들은 그 지방자치 30년 동안 군수를 하신 분들이 다 형제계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형제계를 하신 분들이 지금까지 군수를 계속 해왔고, 또 그 형제계들이 그런 카르텔을 구성을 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진안의 정치를 어떻게 변화시켜야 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은 각각의 정치인들이 좀 더 나은 정책과 주민들과의 스킨십 이런 걸로 정치를 해나가면 좀 더 앞으로는 더 나은 정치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만의 리그, 그들만의 이익을 쫓아서 계속 정치가 이루어진다면 천 후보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진안은 무주나 장수보다도 더 낙후되는 그런 우리 진안이 되겠죠. 하여튼 정치인들도 잘 각성하겠지만 우리 유권자들도 좋은 후보 정책도 꼼꼼히 살피셔서 잘 선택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그 4개의 노선이 간다고 하는데 1차적으로 북위, 정천, 주천으로 가는 임실 계룡선 때문에 이제 그 주민들이 좀 걱정이 많이 있을 걸로 봅니다. 사실 주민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 우리 주민들은 큰 욕심내지 않고 평화롭게 좀 살고 싶은데 갑자기 송전선로를 지나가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 송전선로는 거기를 지나가는 그 지역 주민들한테는 완전히 나의 미래를 빼앗아 가는 겁니다. 이 송전선로는 완벽하게 서울 주민을 위한 것도 아니에요. 밀양은 사실 그전에는 서울 주민을 위해서 송전선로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건 완전히 대기업 삼성, 용인의 반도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를 위해서 가는 거예요. 이 네 개 다 그렇습니다. 이거 대기업 하나 살리자고 우리가 우리의 삶터를 완전히 내주고 우리 미래를 그냥 빼앗기는 거예요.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뿐만 아니고 국민과 정치인과 우리 국민 모두가 똘똘 뭉쳐서 이것은 꼭 막아내야 됩니다. 이거 막아내지 않으면 우리 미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미래는 우리가 막아내면 그들이 오게 돼 있는 것이니까, 그들이 오면 우리 미래가 생기는 것이니까, 이것은 법적, 정서적 모든 문제를 다 동원해서라도 이건 막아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인허가권의 문제뿐만 아니고 모든 행정력, 모든 것을 동원해서라도 이건 막아내야 된다. 국민과 합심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유권자에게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 2분씩 말씀해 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몇 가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사회적 약자에 대한 삶도 넓고 크고 두껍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돌봄을 강화하고 낮은 곳에서 어른들을 섬기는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들의 흘린 땀도 허투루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자연재해로부터 안심할 수 있는 진안 안전한 시스템도 구축하고 강화하겠습니다. 청년들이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인공지능과 에너지를 결합한 창업 보육 시스템도 구축하여 우리 군의 성장 지속 가능한 씨앗으로 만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중앙집권보다는 지방 분권으로 정책을 전환하겠습니다. 꼭 그런 진안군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